차장이, 김문기 차장이 발의를 하는 날에 산타 옷을 입고 돌아다녔어요. 사람 새끼들이 아니에요, 이것들은. 그래서 저희가 오늘 멈춘 건 저기 수원지방검찰청 성남지청 이재명의 사건을 담당하는 검사들이 여기 있는 대한민국 국민들의 목소리에 부합을 해서 이재명이를 오늘 밤 이왕 어렵게 온 거 힘들게 보내지 말고 그 자리에서 싹 수갑을 채워서 뭐 이렇게 해주면 좋겠지만 그것도 그건 우리의 바람이고, 그죠? 뭐 우리의 바람이고 그렇게 해주십사 또 아니고 국민들이 그런 거를 원한다는 목소리를 내려왔습니다. 그죠? 그래서 우리의 목소리와 우리의 모습은 아름다워야 돼요. 쟤들은 아침부터 우리에게 뭐 개새끼, 새새끼 막 별말 다 했어요. 그죠? 저거는 개새끼보다 못한 것들이고 새새끼보다 못한 것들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화를 낼 필요가 없어. 저거는 홍수만도 못한 놈들. 네, 그래서 우리가 오늘 지금 끝난 게 아니고요. 이재명이 수사가 끝나고 재민의 스피커가 멈출 때까지 우리가 여기서 할 거거든요.
어?
여러분들이 목소리도 아껴야 되고 다리도 아파. 머리 쏘시고 저쪽 때는 안 가서 왜 안 아파요?
해야지. 이, 이, 이재명
왜 혼자만 안 아파요? 다 아픈데.
하나님이 지켜준다.
좀 쉬기도 하고 괜찮습니다.